써봐. 일 점 오 미터는 십구 점 이 킬로그램이지. 일 미터에 구천 원이지. 그럼 백삼십사 점 사를 구하는 거지. 그럼 이거 두 배 해봐 그냥. 삼 미터가 얼마야? 두 배 했으니까 삼십팔 점 사 킬로미터지. 킬로그램이지. 그거는 이만 칠천 원 나와 안 나와? 왜냐면 구삼 이십칠이니까. 됐습니까? 그럼 백삼십사 점 사 킬로그램을 삼십팔 점 사로 나누면 되지. 그 다음에 그거에다가 이만 칠천 원 곱하면 되지. 인정? 일삼사사 나누기 삼백팔십사. 삼 점 오니까 이만 칠천 곱하기 삼 점 오 나와 안 나와? 그러면 삼이면은 팔만 천 원에다가 영 점 오니까 절반이니까 만 삼천오백 원 더하면 되지. 그래 안 그래? 그래서 구만 사천오백 원이다.